어, 된다.
됐나요? 어, 됐다.
와, 어떻게 했어요?
됐다. 이상한 사람 있어요. 복숭아 아파트 이상한 사람 있어요.
제접해보세요. 따가지고 못 만드는 기계일 거예요.
그래요?
왜냐하면 딱 봐도 그렇게 생겼거든요.
맞다, 친구가 없지? 어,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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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어,
와.
핑, 핑, 제발 놔줘라.
사라졌다.
핑 삼백, 삼백, 핑 삼백.
아, 맞아. 이제 칼 죽일 수 있으니까 함부로 들이대면 다 죽을
어, 나이스 사라졌다.
해.
수 있어요.
해, 해. 죽어라, 죽어라, 노페어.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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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죽어라, 죽어라.
나이스!
아.
그리고 자, 시작합니다.
됐다.
예.
음.
플래시 빵!
어, 저 꼈어요.
왜, 이 사람 왜 여기서 굳었어?
따다다단딴.
어, 이거 터졌다.
어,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터지는.
어, 죽어. <laughs> 죽었어요?
네.
아, 웃겨.
자, 이제 창고로 가야지.
저 꼈어요.
아, 꼈어요?
어, 수고하세요.
화이팅. 받고 있다.
오, 어, 생겼네.
알았다.
크다.
안녕하세요. 헤이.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빨리 열어야 돼요, 이거. 와, 이거, 이거 도끼로 공격하면 부서진다.
죽어라.
와.
어, 이거, 이거. 노페어님 좀비 죽이기에 있는 거랑 다른데요.
아, 저기.
애니메이션이 좀비 죽이기에 있는 거랑 다른데 너무 위협적이야, 좀비가.
빨리 나오세요.
생각보다. 실은,
아, 아하.
아, 저기 계속 가만히 있겠다면 최후의 수단을 쓰는 수밖에.
아, 설마 탱크로 밟는 건가?
<laughs> 구경해야지.
어, 이런. 가라, 폭발 좀비.
자, 튀어. 잡아, 잡아. 자, 잡고 계세요. 제가 문 열게요. 아.
네, 죽으셨는데요?
아, 뭐 여기서 안 보이네. <laughs>
물 좀비.
그냥 즉사로 바꿔야겠네, 저 철조망을. 진짜 그렇게 넘어가네.
어떻게 넘어가길래? 나, 나 안 돼. 나 점프해 못, 말이야.
와, 근데 저, 저 노트는 진짜 대박이다.
안 할 거야. 어. 죽어. 죽으라고 동무.
아니, 극적인 게 아니라 좀비들이 그냥 뛰어서 들어오잖아요.
뭐야 저거 어떻게 들어와. 내가 분명 업데이트했는데.
아, 빨리 들어오시면.
뭐야. 아 맞다.
어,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쟤네들은 점프력이 높았지. 그래서 뛰어넘어오는구나. 진짜? 한번 다시 실험해 볼게요. 점프력 높은지 봅시다.
어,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표현이 이거 뒤에 트렁크에다 왜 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잠깐만, 왜 여기 안 아.
네? 그래야 재밌잖아요.
어차피 탈 사람도 없을 것 같은데. 어? 차 왜 이러지? 야.
어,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뒷문
방문 봉쇄.
저기 좀비 대빵이다.
뚫렸네요.
좀비 대빵 쏴! 좀비 대빵 죽어라!
아. <laughs> 아.
아, 좀비 대왕이다. 솔직히 애들 차에 안 쳐. 빨리.
아. <laughs> 날 지켜 얘들아. 날 지켜. <laughs>
지금 하시면 아주 그 뭐냐, 유튜브 올리기 좋을 것 같아.
어 얘들 왜 안 죽지?
표현이 벽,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아니, 님 총 가지고 있는데 님이 운전하면 어쩌죠?
<laughs> 아 웃겨.
이게 운전이 안 돼요.
뛰어, 뛰어. 어쩔 수 없어.
아 어쩔 아 사망했다. 그럼 어쩔 수 없이 이걸 합시다.
리젠. 어, 잠시만, 저 왜 이래요?
아.
팔이 이상해요.
<laughs> 아 저거 해제하는 걸 까먹었네.
애, 애니메이션 취소가 안 된.